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 닭띠의 칠월 운을 한번 봅시다. 자, 운 보기 전에 요 말 한 말씀 드리고 갑시다. 아, 전번 사월 초파일 날을 기해서 우리 왕파TV 시청자분들한테 아, 스님들을 통해서 축원을 해드렸죠. 그래서 거기 이제 이름이나 그 자기 소원이 쭉 이제 들어가신 분들은 물론 올 한 해 그 복을 받으실 거예요. 그런데 또 거기 안 들어가신 분들도 있잖아요. 이분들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스님 세 분이 축원을 했거든요. 그것을 한 두세 번 들으세요. 그리고 아, 저 축원이 나를 위한 것이려거니 하시면은 내가 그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꼭 그렇게 하세요. 그래서 축원을 안 받는 것보다 받는 게 좋지 않아요? <laughs> 그렇죠? 네. 자, 그러면은 이 달은 과연 오십칠 년 이 달은 어떤 것인가? 요거네. 우리가 이제 저 북방의 아주 차가운 한파를 피해서 저 남쪽으로 왔어. 왔는데, 그래서 이제 드디어 내가 몸 좀 녹일 수 있겠다 하고 이제 기쁨에 차려고 그러는데, 아, 여기 먼저 와 있던 이놈들이, 이 터줏대감들이 텃세를 부리네? 기다려? 니네들은 아직 이 따뜻한 이 남풍, 따뜻한 바람을 쐴 때가 안 돼서 기다려. 우짤 거야? 기다려야지. 참, 이 달은 한마디로 기다리며 참는 그런 달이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. 자, 회사원이나 뭐 개인 사업자들 간에 이달에는 딱 그 거래처, 계약건, 뭐 요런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컨펌을 좀 하고 제삼 이 점검을 한번 해서 확인을 한번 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나 거기에 대한 실수가 있겠나 없겠나 요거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. 자, 모든 거 이제 좀 바꾸고 싶죠. 하지만 그러한 마음이 꿀뚝 같죠. 변화 변동을 바라는 마음이 꿀뚝 같아. 하지만, 하지만 지금 현재의 조건이 나한테 그렇게 안 돼 있을 때는 방법이 없는 거 아니에요? 기다리는 수밖에. 그렇죠? 자, 우리가 지금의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은 내가 스스로 내 힘으로 만들고 이끌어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상대가 그것을 딱 손아귀 쥐고 있어. 그래서 나는 따라가야 돼. 어쩌겠어요? 어쩌겠어요? 따라가야지. 시간도 조건도 환경도 내 편이 아니다. 자, 이달에는 이렇게 뭐 나쁜 얘기만 해놓은 것 같은데 이게 나쁜 얘기는 아니에요. 왜? 그냥 가만히 지나가면 또 이달 후딱 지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아, 마음 편하게 이달 그냥 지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네. 자, 한번 봅시다. 우리가 자, 카드를 뽑아서 또 더 좋은 또 운이 나올 줄 알아? 기대해 봅시다. 자, 좋아요, 구독 일단 눌러주세요. 자, 좋은 카드 뽑아갖고 좋은 점괘가 나오셔야죠. 자, 여기서 이게 그래, 여기 한번 몸을 내밀고 뽑아달라는 이 친구 한번 뽑아주고, 또 여기서도 온몸을 내밀었네. 그래, 한번 뽑아주자. 여기서도 온몸을 내밀었네. 아, 이 친구 봐. 어디. 자, 봅시다. 어디 어떤 글자. 아유, 간자네. 이 간자는 여자가 방패를 들고 있는 거야. 그럼 이 여자는 어떻게 돼? 내 필요할 적에 방패로 싹 가렸다가 필요치 않은 방패를 또 싹 하고, 즉 구미호같이 여우같이 논다는 얘기거든요. 이, 이게 간살 간자고 똑같은 거예요. 여자가 방패를 들었다. 이것은 어떤 거냐? 계집 여자가 세 개다. 그래서 간살 간자다. 구미호같이 현명해라, 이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는 어떤 글자냐? 아유, 이건 말안장 안자네. 말안장 안. 말안장 안은 모든 것을, 자, 이거 봅시다. 요것은 무엇을 개혁한다는 혁자예요. 뭘 변화시킨다, 개혁한다. 근데 뒤에 보면 편안할 안자가 있어. 편안할 안자는 이게 집입니다. 집 면자예요. 여기에 여자가 들어있어요. 집안의 여자가 안정되게 있음으로써 뭔가 다 편안하게 된다 이거예요. 우선 집안을 잘 다스려라, 뭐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. 자, 어디 봅시다. 그 다음에는 어떤 글자냐? 아, 병자네. 병자는 욕심입니다. 이게 왜 욕심인고 하니? 자, 이 일양이에요. 근데 그 밑에 안내자가 있어요. 일양은 양이고 이 안내자는 음입니다. 음이 양의 허리춤에 딱 매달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양은, 양은 음 보고 야 나한테 와하고, 이 음은 양 보고 넌 내한테 들어와. 서로의 욕심, 자기 욕심껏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건 태양을 나타내기 때문에 굉장히 이루어지면 좋은 겁니다. 자, 우리 어디 다시 한번 뽑아봅시다. 이 카드는 어떤 카드가 나올까? 어디 봅시다. 아유, 정자네. 정자는 이게 이제 고물의 정이라는 건데, 고물의 정자는 자, 일양이 있으면 여기 이렇게 갈고리 골자가 있는 거야. 자, 일량이 쭉 가는데 갈고리로 탁 걸어서 못 나가게 하는 거야. 즉 함부로 쭉 나가는데 야야 좀 멈췄다가 이렇게 조정을 해라. 함부로 하지 말고 조정하고 step by step으로 잘 이렇게 좀 조절을 해라, 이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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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봅시다. 여기서 아 이게 뭐 아 이걸 뽑으려는 얘기야? 아 이거 참 어렵다. 어휴, 해자네. 무언가, 아, 이 자는 적어야 되겠다. 필기. 자, 이게 집입니다. 집. 집 면자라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예쁠 봉이라는 거야. 근데 여기에 사람이 있어. 자, 예쁜 사람이 집안에 있다. 자, 예쁜 사람, 예쁜 사람은 나한테 보물이 되겠죠. 내 집에 그런 보물이 있는 거야. 그러면은 내 주위에 있는 자들이 이거 뺏어가려고 달려들지 않겠어요? 굉장히 달려들 거 아니야? 이걸 지켜야 되잖아. 그래서 이거 지키려면 이 칼이 있어야지, 칼. 내가 무슨 무기를 들어야 될 거 아니야? 칼이 없는 상태에서 이걸 지키기는 힘들죠. 일단 내 보물을 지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. 자, 어디 전체를 한번 봅시다. 자, 불려같이 머리를 써라. 어떻게? 내 집안의 평온을 위해서 무언가 바꿀 것인데 욕심을, 욕심, 이게 욕심이거든요. 욕심을 내려놓을까 말까. 근데 옆에 정이 있어. 고물의 정이. 조정을 해라. 욕심을 너무 부리지 마라. 그런데 뭐냐? 그 다음에는 예쁜 나의 재물이 내 집안에 있는데 이걸 뺏기지 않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참고를 해야 되겠다, 이 말이죠. 자, 내 것을 뺏기지 않으려면 굉장히 노력하고 지혜를 짜내야 되고 모든 방법을 동원을 해야 되겠죠. 이 달이 바로 그렇게 조금 스트레스가 쌓이는 달이기도 하네요. <laughs> 자, 좋은 방안을 찾으셔갖고 내 거 뺏기지 않도록 노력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